어, 구월 십육일 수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너무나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것들을 다 설명하면 힘들기 때문에 어, 전도사님 묵상한 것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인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조가 무엇입니까? 없는 것에서 만들어낸 것이죠. 어, 십칠 절 말씀에서도 주에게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십팔 절에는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리고 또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창조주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창조주 하나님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창조주 하나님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행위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한 행동대로 우리에게 결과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우리가 죄를 낳게 되는 하나님의 법칙이 만들어 놓으셨고, 우리가 선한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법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의지하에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말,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의지한 삶이 될 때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삶이 될 것이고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삶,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청소 여러분, 청소년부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한 발짝 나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어떤 것이든 새로운 것으로 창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마치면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라는 찬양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나눈 그 말씀을 붙잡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그 창조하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 살아가고 그 말씀을 붙잡은 그 결과가 나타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칙을 나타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행위의 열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우리의 행위의 열매가 하나님의 선한 것으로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어, 이 말씀 붙잡고 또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열매를, 선한 열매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